손발 시리다고 하시면 그냥 체질이구나 하셨죠? 수족냉증, 단순히 추위 타는 게 아니에요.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대요. 실내에 있는데도 손발이 얼음장같이 차갑다. 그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뜻이래요. 손발 끝까지 따뜻한 피가 안 가고 있는 거죠. 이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이 힘들어져요. 피를 더 세게 보내려고 애쓰다 보면 혈압도 올라가고 부정맥 위험도 높아지고 심하면 나중에 혈관성 치매까지 올 수 있대요. 이런 증상은 왜 생기는 걸까요? 첫째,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피가 끈적해지거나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서 손발 끝까지 피가 안 가는 거예요. 둘째, 기초 체온이 낮아서 우리 몸의 보일러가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죠. 셋째, 스트레스 때문에 긴장하면 혈관이 쫙 수축되면서 손발이 더 차가워져요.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겨울 건강 루틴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, 귤 껍질로 만드는 마법의 차. 겨울에 귤 많이 드시잖아요. 껍질 이제 버리지 마세요. 귤 껍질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과육보다 사십 배나 더 많이 들어있대요. 혈관 속 노폐물을 녹이고 딱딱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피가 잘 돌게 해줘요. 어렵지 않은 귤피차 만드는 법. 귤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햇볕에 바싹 말려요. 물 오백 밀리리터에 말린 귤 껍질 한 줌, 약 십오 그램 넣고요. 약불에서 이십 분 정도 은근하게 끓여요. 센 불은 비타민씨 날아가요. 하루에 한두 잔씩 따뜻하게 드시면 돼요. 이거 일주일만 드셔보세요. 손발이 진짜 따뜻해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. 두 번째, 부추 한 줌의 놀라운 힘. 부추에 들어있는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이 혈액순환을 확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속부터 따뜻하게 해줘요. 제일 간단한 방법. 부추 비빔밥. 따뜻한 밥 위에 잘게 썬 부추 한 줌. 계란 하나 반숙으로 올리고 고추장 한 숟갈, 참기름 살짝. 쓱쓱 비벼서 드세요. 향도 좋고 먹으면서 몸이 따뜻해지는 게 느껴져요. 세 번째, 대추로 마음도 몸도 따뜻하게. 걱정 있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손발 더 차가워지시잖아요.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. 스트레스 받으면 신경이 긴장해서 혈관이 확 조여져요. 그러면 피가 안 돌아가는 거죠. 대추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 이 긴장한 신경을 풀어주고 심장 박동도 안정시켜서 혈액순환을 도와줘요. 전자레인지에 대추 양면 일 분씩 돌리면 바삭한 대추칩이 돼요. 티비 보실 때 이거 드시면서 보세요. 마음도 편안해지고 손발도 따뜻해질 거예요.
음식도 중요하지만 몸을 움직여줘야 혈액순환이 제대로 돼요. 제가 오 분이면 끝나는 혈액순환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. 손목 스트레칭 티비 보면서 하세요. 두 팔 쭉 뻗고요. 손목을 위로 구십 도 꺾어서 삼 초. 손목을 아래로 구십 도 꺾어서 삼 초. 이거 열 번만 반복하세요. 발목도 똑같이. 발목도 위로 당겼다, 아래로 밀었다 십 번씩만 해주세요. 딱 오 분이면 돼요. 이 오 분이 손발 혈액순환을 확 바꿔놔요. 아침 일어나서 한 번, 자기 전에 한 번만 해보세요. 마지막 꿀팁. 손톱뿌리 지압법. 손톱 밑부분에 혈액순환 경혈이 있대요. 엄지와 검지로 반대쪽 손톱뿌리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. 살짝 아플 정도로 천천히 다섯 번씩. 손가락 하나하나 다 해주시면 손끝까지 온기가 확 퍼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. 귤껍질 입욕제로 반신욕. 목욕하실 때 말린 귤껍질 몇 개 넣어보세요. 귤향이 퍼지면서 마음도 편안해지고 체온도 올라가고 진짜 온몸이 따뜻해져요. 이거 한번 해보시면 매일 하고 싶으실 거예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어렵지 않죠? 귤껍질 차, 부추 한 줌, 대추 몇 알, 그리고 오 분 스트레칭. 이것만 꾸준히 하셔도 손발이 정말 따뜻해질 거예요. 수족냉증은 그냥 손발이 차가운 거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. 심장이랑 혈관이 나 좀 힘들어라고 말하는 거죠. 오늘부터 하나씩 해보시면 달라질 거예요. 오늘의 핵심 정리. 귤껍질차 하루 한 잔에서 두 잔. 부추 식단에 자주 넣기. 대추 간식으로 먹기. 손목 발목 스트레칭 아침 저녁 오 분. 손톱뿌리 지압. 귤껍질 반신욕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